안녕하세요. 먹는생각 저는 해피루나고요.
저는 은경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좀 의미 있는 날을 기념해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5월 28일이 어떤 날인지 아세요? 여기 보면은 월경에 관련된 물건들을 이렇게 모아봤어요. 이거는 많이 쓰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쓰는 분들이 늘고 있는 월경 컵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가 저 쓰라고 선물 줬는데 친환경 생리대. 그리고 요거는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여기 안에다가 저는 제가 평소에 쓰는 패드, 요즘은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면 생리대 쓰는 분들도 많죠. 근데 저는 면 생리대를 쓴 지 지금 3년 정도 지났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월경의 날을 맞이해서 좀 이런 것들 사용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장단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처음에 면 달거리대를 쓰게 된 게 우연히 어떤 글을 읽으면서부터였어요. 여성 스스로 자기 몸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기회가 되기 때문이다. 여성이 대안생리대를 멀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생리혈을 더럽게 여기기 때문이다. 어떤 종류의 대안생리대든지 자기 몸에 나온 피를 직접 보고 만지고 냄새 맡고 느껴야만 한다. 그러면서 자기 몸을 어떻게 바라볼지 고민하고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게 된다. 대안생리대는 여성 건강에, 지구 환경에, 통장 잔고에 좋지만 무엇보다 여성이 있는 그대로 자기 몸을 스스럼 없이 받아들이게 된다는 점에서 매력적이다. 생리는 여성뿐 아니라 남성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의 생물학적 작용을 일컫는 말이다. 여성만의 특별하고 독립된 경험을 두루뭉술하게 생리나 그날이라고 부르는 것은 옳지 않다. 달의 흐름을 나타내는 월경이나 순 우리말인 달거리로 부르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이 글을 생각을 하고, 아, 정말 생리라는 표현은 맞지 않는 표현이고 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글을 읽고서 아, 정말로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그런 월경에 대한 이미지, 사람들의 이미지 그런 게 굉장히 안 좋게 부끄러운 걸로. 여자는 달의 비유가 되죠. 자연으로 보자면은. 그리고 음양의 기운으로 보자면은 남자는 양, 태양을 가리키고 여자는 음, 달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여자가 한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를 월경이라고 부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날, 그 기간은 여자가 자기 몸을 돌보며 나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환경이나 아니면은 자기의 건강, 2017년에 바디버든, 일반 일회용 생리대에서 안 좋은 환경 호르몬이 나와서 자궁이나 이런 건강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친다고 해서 그때부터 큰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 저는 통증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건강도 건강이지만 환경을 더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게 썩지 않기 때문에 가장 환경 오염에 문제가 된다고 많이 문제가 됐었죠. 그때부터 대안 월경대들이 많이 주목을 받게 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사용하고 있는 이런 면 라이너나 달거리대랑 같이 사용하는 속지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달거리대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양 많은 날은 넣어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요. 그냥 이 위에다가 얹어서 사용을 하고 일을 한 다음에 요것만 갈아서 요것만 세탁해서 쓰기도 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는데 오염이 되면은 그 중간에 갈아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요. 면 달거리들의 가장 불편한 게 세탁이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세탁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안 쓰는 것보다는 좀 세탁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찬물에 담가놨다가 핏물만 따로 빼서 그 다음에 세탁기 그냥 돌리거든요. 우리가 속옷을 맨날 삶아서 이렇게 사용하진 않잖아요. 근데 라이너도 이렇게 면으로 된 거를 하시면은 가격도 처음에 구입할 때만 좀 더 들지 계속 사용을 하니까 가격도 훨씬 경제적이고 환경에도 좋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해요. 이거는 특히나 굉장히 크죠. 이거는 밤에 잘 때 거의 오버나이트죠. 사실 잘 때 이렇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셀까봐. 근데 이거를 끼고 자면은 정말 끄떡없습니다. 양이 많은 날 이렇게 두 개를 끼고 자면요 괜찮아요.
양이 많나?
네. 괜찮고요. 아니면은 너무 나는 불안해. 그러면은 여기 안에다가 더 끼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를 더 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더라고요. 저도 양이 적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하고 자면은 괜찮아요. 요거는 요즘에 이것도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써봤고 제 친구들이 많이 쓰는데요. 익숙해진 친구들은 굉장히 편하다고 해요. 왜냐면 거의 이제 하루에 한 번 정도만 갈면 되고, 그리고 이제 생리대를 빨래를 할 게 전혀 없고 그냥 그대로 이제 다시 그냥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사용하기 전에 한 번만 이렇게 삶아주면 되거든요. 생리컵에 이제 적응이 되신 분들은 굉장히 편하다고 하고요.
하지만 이제 안 맞으신 분들도 있어요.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하고 모양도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걸 찾는데 꽤 시간이 걸립니다.
양이 많아도 이거 하나로 다 가능한 건가요?
하나로 되시는 분도 있고 안 되시는 분도 있죠. 그래서 이게 S 사이즈가 있고 더 큰 게 있고, 그리고 입구가 조금 더 이제 날렵하거나 아니면 더 크거나 이런 것도 있어요. 보통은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사각으로 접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삽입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기도 하고, 삽입을 하는 방법은 다양한 것 같아요.
이거를 착용을 했을 때 생활의 불편함이나 그런 게 느껴지진 않나요?
이제 초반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좀 제대로 삽입이 안 됐을 경우엔 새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이물감이 느껴진다거나.
이게 지금 실리콘 소재인 거죠?
네, 의료용 실리콘이고요. 글쎄요, 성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많이 쓰긴 하는데, 성 경험이 있더라도 그냥 뭔가를 그냥 보면은 일단 무게, 그러니까 부피가 있잖아요. 물체의 부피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삽입을 한다는 거가 좀 심리적으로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벽 때문에 좀 잘 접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다음에 요즘에 많이들 사용을 하시죠. 이제 월경컵은 좀 부담스럽고, 그리고 면 달거리 대도 세탁하는 게 쉽지 않고, 또 이거는 사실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장기적으로 사용하기엔 이거를 계속 교체하는 게 번거로우니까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친환경 달거리 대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생협에서도 실제로 이런 일회용 달거리 대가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외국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우리나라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쓰고 버리지만 이 소재가 자연으로 돌아가서 생분해 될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을 만들죠. 그래서 저도 외출할 때는 좀 이런 거를 쓰고 집에서는 면으로 된 거를 쓰고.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대안이 될 수 있을 만한 달거리대, 다양한 달거리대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죠. 자, 가장 중요한 거. 이거를 왜 써야 될까요, 우리가?
나를 위해서?
그쵸. 나를 위해서. 월경 달거리는 자기를 소중하게 바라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시던 나를 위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플러스 지구를 위한다면 더 좋겠죠. 자, 지금까지 먹는생각 해피루나
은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